안녕하세요. 즐거운 나의 집 임차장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송정동은 향후 5년 안에 이곳에 행정복지타운이 생기는데요. 행정복지타운이라는 거는 아주 뭐 관공서가 여기에 밀집지역 이렇게 들었을 예정이고, 주변에 학세권이죠. 초, 중, 고가 가까운 데에 다 위치해 있는 그런 빌라 단지예요. 집 소개를 하기 전에 저희 즐거운 나의 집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요. 즐거운 나의 집은 담보 무입, 담보라는 거는 은행에서 빌려주는 돈을 말하는 건데, 원래 요즘에는 DSR 정책이라고 해갖고 내 소득 대비 돈이 없으시면 실입이 부족하면 입주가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를 감안해서 저희 즐거운 나의 집에서는 실입을 없게끔 무입으로 가능하게끔, 다른 회사는 전혀 안 돼요. 다른 회사는 안 돼요. 내가 그래도 적어도 5천, 6천, 7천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 회사는 가능합니다. 왜? 기대출을 갚으니까 신용이 올라가고, 신용이 올라가니까 그 담보가 많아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그래서 저희는 담보를 무입으로 그러니까 가능하게끔, 입주를 가능하게끔, 입주 빨리 시켜드리게끔, 월세 사느니 내 집 정확하게 골라갖고 들어오시는 게 낫잖아요. 자, 그래서 이 집은 무입으로 가능하시고요. 플러스 추가 여유 자금이 가능한데, 요거는 왜 쓰냐? 야, 그거 빚 아니야? 그럼 안 쓰셔도 돼요. 안 쓰셔도 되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 진짜 3천 정도 그 정도 대출 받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우리 아빠, 뭐 여자, 뭐 저 같은 경우도 사업자지만 <laughs> 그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3천, 5천 이렇게 대출 받는 거 되게 어렵거든요. 자, 요거를 저금리로, 저리로 3에서 4% 정도 이자로, 이자만 내는 거예요. 2년, 2년, 2년 이렇게 계속 연장, 연장 해갖고 10년 동안 이자만 내는 거니까 뭐 한 1억 정도 빌렸을 때, 1억 정도 빌렸을 때 3%라고 하면 한 30에서 50만 원 정도, 40만 원 정도 이자만 그렇게 내는 거기 때문에 추가 여유 자금이라고 해요. 그냥 마이너스 통장 개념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자격이 어떻게 되냐? 대출, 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 하실 수 있는 그 수준이면 거기보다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정도 되면, 즉 다시 말해서 신용불량자, 회생, 면책, 그런 분들, 아니면 서울역에서 노숙자 하시는 분들, 요런 분들은 안 돼요. 요런 분들은 안 되고, 일단 어느 정도의 대출 실행을 하는데 조회가 되시는 분들이 가능한데요. 사실은 뭐 이렇게 말을 하고, 그럼 야, 무슨 뭐 은행에서 빌리지 니네한테 왜 빌려 이렇게 하는데, 제 고객 중에는 사실 580 몇 점도 가능하게끔 했어요. 그래서 자녀가 이 2명 이상 되는 다자녀, 3명 이상 되는 다자녀 분들은 특혜가 더 있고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하시면 제가 저금리로 해갖고 추가 여유자금이 가능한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그래서 주택도 구입하시고 거기에다가 추가 여유자금도 해갖고 인테리어도 다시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죠? 자, 일단 집 소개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다용도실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쭉쭉 이렇게 찍어주세요. 쭉 이렇게 찍으면 이 짝이 이제 그 베란다가 아니라 이거 뭐야? 그 거실 창이에요. 거실 창인데 창으로 보면 남서향으로 돼 있고요. 자, 여기다가 TV를 놓고 이 집은 이렇게 돼 있네요. 좀 독특하죠? 되게 넓어 보여요. 그래서 이게 되게 넓어 보여 갖고 이렇게 되고, 여기는 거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주방이에요. 이렇게 니은자 싱크대 있고요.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인데, 식탁을 여기다 두고 요 분양 사무실 같이 이렇게 하면 주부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에는 여기가 되게 그게 좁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 사각 싱크볼, 요 수전이 또 예쁘죠? 그리고 거실 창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이 같은 색깔이네요. 그리고 식기세척기, 아이고야, 식기세척기 이렇게 큰 놈으로다가 하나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요거 시스템, 시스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3개짜리. 이거는 아마도 사은품인가? 자, 여기는 이렇게 해갖고 요것도 기본 옵션 같아요. 전자레인지 광파 오븐렌지, 그리고 요거 수납장, 식탁 놓으시면 되고, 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이렇게 있고요. 요거 이렇게 보조, 여기서 공구 끓이고 빨래 삶으세요. 자, 안방부터 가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면, 자, 안방 크기는 이렇게 돼요. 안방 크기 이렇게 됐고, 자, 이 정도면 넓지 않아요? 이게 한 여기 12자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12자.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드레스 룸입니다. 드레스룸. 요거는 원래 설치가 돼 있는지 아니면 제가 확실하게 알아보고, 그리고 화장대, 파우더룸, 또 여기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이 그렇게 작지 않은 부부 욕실. 자, 물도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두 번째 방, 일로 오세요. 두 번째 방은 저짝으로 해갖고 이렇게 돼 있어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이렇게 나란히 돼 있는데, 여기도 이 방이 이 드레스 장이 없으면 되게 큰 방이죠. 시스템 에어컨 또 있고, 세 번째 방은요. 시스템 에어컨 있고 여기는 장이 없는 대신 방이 넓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옆집으로 갑니다. 이렇게 왼쪽, 오른쪽 해갖고 이 전실이 이렇게 넓은데 신발장 이렇게 양쪽으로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공용 화장실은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깔끔해요. 샤워 부스 있고 이렇게 깔끔하네. 되게 예쁘죠? 깔끔하다. 자, 여기는 특징이 뭐냐면 한 34평대 되는 이런 집 하는데 이 땅이 이제 조금 있으면 관공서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옮길 거 학교 주변이고 송정동 하면 되게 이제 알만큼 아시는 분들이에요. 여기 광주 시내로 하면. 그래서 요렇게 그 같은 집이면 이런 집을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나왔습니다. 즐거운 나의 집 다음 편으로 모실게요. 안녕.